듀얼하트 온수매트의 비밀 1월 듀얼하트로 겨울밤을 따뜻하게. 우리 부부 꿀잠 비법 1월 듀얼하트 온수매트 따로 또 같이 완벽해요. 혹시 남편은 덥고 아내는 추워서 밤새 온도 전쟁을 하고 계신가요? 한쪽만 뜨겁거나 차가워서 뒤척이며 잠 설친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제 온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1월 듀얼하트 플러스 온수매트 G16D는 좌우 분리 난방 시스템으로 각자 원하는 온도로 편안한 숙면을 선물해드려요. 매립형 호스타입이라 배김 없이 편안하고 EMF 인증과 자연순환식으로 전자파 걱정 없이 조용하게 꿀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실제 사용자분들 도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물 순환 방식이라 건조함 없이 따뜻해서 꿀잠 잔다고 극찬하셨답니다. 보일러 소음도 조용해서 숙면에 방해되지 않는다고 해요. 이제 1월 듀얼하트 플러스로 우리 부부 서로 다른 숙면을 완벽하게 맞춰보세요.